제일 많이 궁금해하시던 운동복 추천. 제가 운동복이 진짜 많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것만 입어서 진짜 주구장창 입는 최애만 골라서 짧고 굵게 입는 것들이 정해져 있어요. 제가 운동복 반팔티를 고를 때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이 전체 길이거든요. 제가 상체가 좀 많이 길다 보니까 요런 진짜 크롭? 일반 여성분들이 입는 크롭티를 입으면 그냥 별로예요. 만세하면 진짜 너무 이까지 올라가 버려서 크롭티를 되게 안 좋아하는데 그렇다고 또 너무 긴 거는 안 좋아해. 약간 요런 애매한 길이가 저한테 딱 맞거든요. 딱 배꼽 아래 정도까지 오는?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, 팔, 여유분. 화면에서 보일 때는 팔이 막 두꺼운지 두껍죠? 아무튼 제 콤플렉스거든요. 저는 제일 제 신체 중에서 작아지고 싶은 부분이 어디냐 하면 이 팔뚝이에요. 뭐 엉덩이나 허벅지 이런 거는 좀 커도 작아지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 이 팔뚝이 너무 나는 마음에 들지 않아. 그래서 반팔티를 입을 때 딱 달라붙지 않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근데 또 너무 헐렁한 건 또 싫어. 신축성도 너무 좋고 골지 재질이거든요. 잘 늘어날 것 같지만 빨고 나면 이렇게 항상 원상복구가 되어 있어요. 흰색도 예쁜데 흰색이 조금 더 약간 glamorous해 보이는 느낌은 있죠. 아무튼 추천템. 그 다음 이거는 제가 육십팔 킬로그램, 칠십 킬로그램 나갈 때도 그렇게 안 보이게 해줬던, 딱 봐도 제가 딱 좋아하는 핏이죠. 팔 부분. 그리고 이 티셔츠는 희한하게 이렇게 직각어깨처럼 보이게끔 떨어지더라고요. 아까 거보다 팔 부분이 조금 더 여유있고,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이렇게 긴 옷을 싫어해요. 그래서 항상 저는 얘를 이렇게 뒤로 묶어서 딱 내가 원하는 길이를 이렇게 만들어. 그래서 이렇게 입는답니다. 이 옷이 제일 제 기준 뭔가 여리여리해 보이는 티셔츠랄까? 아마 한 이 년 전에 나왔던 건가? 이거랑 같은 핏인데 소문자로 된 흰색도 예뻐요. 이렇게. 지금은 육십삼 킬로그램 유지 중인데 육십팔 킬로그램, 칠십 킬로그램 나갈 때도 대충 이런 핏이었어요. 진짜 마법 같은 옷이랄까? 좀 더 약간 이 배가 더 많이 나와 있는 그런 느낌이었나? 이거는 쟁여둬야 돼. 사이트에 사이즈가 있나 모르겠네. 거의 운동할 때마다 입고 있는 이게 어시스트 라인으로 나온 제품인데 이렇게 흰색, 검정색 세 가지만 운동할 때 돌려 입을 정도로 운동복이 많은데도 맨날 이것만 입어요. 제가 이렇게 팔이 딱 붙는 스타일을 싫어하는데 유일하게 이 티셔츠는 팔이 달라붙는데도 뭔가 너무 거대해 보이지 않아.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이 길이감에 딱 달라붙지 않는 타입인데도 이 셔링 때문인지 뭔가 허리가 되게 잘록해 보이는 느낌? 이거 진짜 제 요즘 최애, 최애인 이유가 이 배 부분이 살짝 여유가 있다 보니까 좀 많이 먹거나 그런 날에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다는 장점? 막 너무 이렇게 배에 힘 안 주고 다녀도 돼서 좋더라고요. 검정색은 더 날씬해 보여요. 이제 살짝 갈아입기 귀찮다. 제가 좀 별로 안 좋아하는 그 머슬 핏이 뭐냐면 이거 입을 때마다 그렇게 건강해 보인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었는데 암홀이나 이런 게 너무 껴. 이거는 약간 뭔가 이런 포징 잡아야 될 것 같은 그런, 살이 빠져서 그런가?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살 많이 쪘을 때 커버하기 좋은 옷. 사실 저는 이렇게 루즈한 핏을 좋아하진 않는데 살쪘을 때 이런 거 진짜 많이 입었거든요. 에이치디엑스한테 감사하더라고요. 이런 거 만들어줘가지고. 이게 남녀 공용으로 나왔는데 M 사이즈 하면 돼요. 무조건 여자들은. 딱 엉덩이가 가려지는 정도의 핏이거든요. 그래서 레깅스 위에 입기 딱 좋아요. 요즘 임산부들도 운동하러 헬스장 되게 많이 오시는데 이런 옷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냥 다 하얀색으로 돼 있으면 되게 부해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팔라인에 네이비색 선이 들어가서 부해 보이는 느낌이 없어요. 저번 시즌에 나온 것도 저 자주 입었는데 이것도 남색이라서 부해 보이지 않아. 흰색도 있긴 한데 그건 좀 저는 좀 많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이런 루즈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. 저는 라인 드러나는 옷을 좋아해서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진 않아요. 근데 또 가끔씩 이렇게 헐렁한 게 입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. 후리하게. 그럴 때는 꼭 꺼내 입는 옷이에요. 요거 두 개. 요런 느낌. 레깅스도 추천해드릴까? 제가 여름에 이것만 입거든요. 매일매일 빨아가면서. 이게 안다르 건데 이때까지 추천을 못 드린 이유가 단종이 됐어. 저도 이걸 또 사고 싶어서 들어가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이게 왜 좋냐면 안 답답해요. 허벅지 살 눌리는 거 일도 없고 보풀 다 일어났다. 이거 내가 만들고 싶을 정도라니까? 왜 이거를 안 만드시지? 왜 이게 단종됐을까? 다른 거는 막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은 삼부 레깅스가 없다. 근데 이게 길이감이 좀 짧긴 한데 저는 삼부는 입어야 다리가 좀 길어 보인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오빠가 맨날 이거 입으면 반쭈 입고 다니지 말라고 진짜 뭐라 해요. 긴 레깅스는 요렇게밖에 안 입거든요. 저는 이게 최고예요. 지금 입고 있는 것까지 검정색 두 개, 차콜색 두 개, 그다음 네이비색 하나 돌아가면서 입는데 이게 왜 좋냐면 아까 요 안다르랑 비슷하게 안 쫑겨. 되게 부드러워요. 저는 막 몸매 잡아준답시고 꽉 조이는 그런 레깅스들 있잖아요. 그 절대 안 입거든요. 난 날 너무 이렇게 억누르는 게 싫어. 레깅스 살 때마다 무조건 저는 라지 아니면 엑스라지 제일 큰 사이즈를 사요. 저는 레깅스를 몸매 보정용으로 입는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직업이 그러니까 몸매가 좀 드러나야지 운동을 가르칠 때 움직임을 보여드릴 수 있고 하니까 억지로 입는 건데 긴 레깅스 자체를 안 좋아해요. 그래서 그나마 제가 찾은 것들 중에 제일 편안하고 그 다음에 길이, 이 하이 웨이스트 길이가 제 긴 상체를 아주 잘 커버해주는 그런 아이예요. 끝!